야히의 심장을 하나 또 갖고 계신 분이 헉팀에 계세요. 근데 그분이 이제 원래는 사다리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분께서 생각해 보니까, 응? 카즈야 캐릭이 반탑에서 거의 제일 잘 돌아가기도 하고 카즈야한테 양보를 하는 게 맞겠다라고 예, 말씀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와, 나는 그 헉전드라는 분인데 어제 제가 그, 그 얘기 듣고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, 헉전드 형이라고 혹시 문주방송에서 후원하신 분 아닌가요? 내가 한번 봤던 것 같은데 문주방송 후원한 거를. 그지 맞지? 야, 헉전드 형 건들면 다 뒤진다. 탁 잘 들어. 어, 헉전드 형 오른팔 카즈야다. 야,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. 많이 다운됐어. 혹시라도 나중에 방송 오시면은 제가 헉전드 형님한테 뭐 소고기 세트라도 하나 보내드리려고, 예, 야히의 심장 제가 사기로 했습니다. 예, 다이아로 사는 거고 혈 분배도 하고 하려면은 당연히 다이아 거래해야죠. 문주가 야히를 산다고 한다고? 왜지? 갑자기? 돈도 없으면서? 아니, 내가 야히 세트가 거의 완성되려고 하니까 갑자기 지가 야히를 산다고? 그건 거의 뭐 나한테 잠깐 뭐 빌려 쓰겠다는 약간 그거를 지금 밑밥 깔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 솔직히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야히 세트를 완성을 시키고 이제 게임을 하다가 이제 문주가 방송을 켰어. 아, 형, 나 방송 켰을 때만 좀 야히 세트 좀 착용 좀 할게 라고 하면 물론 해줄 수도 있거든? 근데 해주기 싫은 이유가 뭐냐면 이 새끼 야, 그 알트한테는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. 맞잖아. 잘 생각해봐 형들. 알트한테는 단 한 번도 알트야 형 방송 켰을 때 잠깐 좀 빌려줘봐, 이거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. 근데 마치 내가 이제 야히 세트를 하려고 하니까 마치 지 것 마냥 지금 그 지랄하고 있는데 <laughs> 지금 왜 알트한테는 말 못하고 나한테는 왜 그러는 거야? 이 새끼 눈 딱 걸렸다. 아니, 동생한테는 또 눈치 보이나 보지? 알트한테는 돈 빌리지 않음? 나한테도 빌렸어, 씨발 새끼 그거. 나도 문어한테 받을 거 있어요. 야, 문주야, 너 듣고 있지? 너 존나 낄낄거리고 있을 거 아니야? 어? 마치 내 야히 세트를, 야, 이제 나도 야히 차는 건가? 이 지랄하고 있을 것 같은데 너 착각하지 마라. 내 거다. 쥐새끼 마냥 숨어가지고 지금 낄낄거리고 있을 것 같은데 착각하지 마라. 내 거다. <laughs> 형들, 어제 수삼이 방송 잠깐 봤는데,
야히 축하드립니다.
아, 잠시만요. 헉전드 형님. 아, 일단 삼십만 원 너무 감사한데 형님, 제 카톡으로 카톡 하나만 좀 보내주실 수 있나요? 시청자가 많다.
마음만 받겠습니다.
축하드려요.
아, 형님, 진짜 제가 너무 감사해서 그런데 제가 이 형님한테 앞으로 후원을 받을, 받고 싶은 마음이 일, 일도 없어요. 그냥 진짜 순수하게 감사해서 나 진짜 뭐라도 하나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, 형님. <laughs> 아, 진짜로. 제가 그러면은 기회 될 때마다, 예, 헉팀 지원을 제가 자주 갈게요. 진짜로. 그게 어떻게 보면은 또 헉전도 형한테 더 가오가 살 수도 있잖아. 용병으로, 예, 이 카즈야가 헉팀에 자주 들어가서 혈원으로서, 예? 게임 열심히 하면서 쟁 참여하고 헉팀의 힘을 자주 실어주는 거야, 내가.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, 헉전도 형님. 더 열심히 탑을 두드려 패겠습니다. 어제 이제 막 제가 방송 중이었어가지고 어? 뭐야, 사다리 탈 수도 있겠는데 한마디 잘못했다가 이제 슬롯 방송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탑에서 바로 그게 또 소문이 났나봐. 갑자기 이간질러들 막 들어와가지고 야, 탑 가자, 야, 중립 가자, 이런 <laughs> 채팅이 엄청 많았거든 어제. <laughs> 오늘 야이 받으러 서비전 가시나요? 일단은 오늘은 안 되고 전비를 모아야 되거든. 전비 이십 개를 형들. 저 전비 삽니다. 잠깐만, 여기 야이 반지 채우고 에오딘의 각방까지 진짜 여기다 채워놓으면은 쩐댕이 짜끼한테는 진짜 잘해야겠다. <laughs> 야이의 심장은 제가 형들한테 가격을 바로 오픈을 해드리고는 싶은데 아직 그 또 오픈하면 또 불편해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모르니까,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좀 며칠 있다가 만약에 하더라도 하겠습니다. 재료값이 이제 전비 이십 개가 필요하니까 전비 이십 개 정도면은 개당 한 삼만 오천 다이아 정도 잡으면은 칠십만 다이아? 야, 이것도 어마어마해 보면은. 그러고 보니까 전비값만 천만 원이 넘어가는구나. 그러면 이 야이 목걸이 만드는데 구천만 원이 훨씬 넘어갔네. 그러네. 또 팔까지 띄우는데 또 최 한 오백은 썼을 것 같은데. 야, 이거 거의 한 일억 정도 가까이 쓴 템이네. 진짜 살벌하다. 잠시만요. 한번 물어볼게요. 이 가격이 얘기해도 되는 가격인지. 어? 피케이알에서 전비 일곱 장 혈가루 준다고? 아, 진짜로? 오, 나이스. 아, 그리고 형들, 야이의 심장 가격은 삼백만 다이아로 측정했습니다. 예전에는 사백만 다이아였는데 이번 야이부터는 삼백만 다이아로 깔끔하게 가격이 많이 이제 다운이 됐고, 그래서 딱 삼, 삼백만 다이아가 지금은 딱 적당해. 아니야, 그, 그래도 그 전에는 팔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육천만 원 정도면 딱 적당하지. 사는 사람도 서운하지 않고 딱 적당한 가격 같아요. 제가 생각했던 금액 육천에서 육천오백까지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. 방송에서 얘기는 안 했지만. 근데 예를 들어서 막 칠천이나 뭐 한 칠천 이상이다 하면은 연금이 낫지 않을까 이 생각하고 있었고, 처음에 거는 조금 비쌌다. 돌려봤자 내가 양아치냐 내가. 그건 아니지. 그때 당시에는 팔천이 맞았었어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지금 기준으로는 비싸지만 그때 당시에는 팔천이 맞아요. 그리고 일단 딱 가격이 약간 좀 연합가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측정이 돼야 다음 사람들도 이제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. 이제 이 다이아로 자세 잡는 건 끝났네. <laughs> 그래도 며칠 행복했다. 방송 키면 와 카즈야 짜세 보소 막 이런 어? 채팅 보면서 한동안 좋았다. 솔직히 야이 이번 년 안에 시세 사천 이하 떨어질 듯. 어, 그건 네 생각. 너의 희망, 너의 바램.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냥 너 혼자만의 희망사항. 내 생각에는 야이 두 개는 그냥 투망 보기용이지 옵션은 솔직히 안 좋다고 생각함. 그러니까 너의 지금 의도가 뭔데 문주야. 그냥 시원하게 얘기해. 너의 진짜 속마음이 뭔지 그냥 얘기해.
솔직히 야이가 전투적인 면에서 좋은 좋은 거는 솔직히 하나도 없어요.
왜 없어?
솔직히. 그냥 투망보기용으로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만족인 상황인 거고.
야, 근데 솔직히 투망 보는 것도 존나 크긴 해.
그거 그것 때문에 차는 거예요. 딴 건 아니고.
아니야, 근데 딜도 세지잖아 확실히 딜이.
기른데 뭐 내성이랑 전체적인 게 많이 빠져 너무 빠 너무 많이 빠져버리니까.
자꾸 대가리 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.
아니 형 야이의 명중 같은 것도 안, 안 붙어 있지.
안 붙어있지.
지금 명중이 얼마나 중요한데.
자꾸 대가리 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, 문, 문주야. 알트가 야이 세트를 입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왜 내가 야이 세트를 입으려고 하니까 자꾸 어? 슬금슬금 기어 나오는 거야.
형 일단은 확실한 거는 공호 때는 나한테 야이를 줘야 돼요. 무조건.
<laughs>
왜냐면 형이 형이 그 야이 차면 안 돼. 왜? 알잖아요.
왜 안 돼?
아 내가 이번에 그 저기 피케이 일 등 해야 그 뭐 뭐 얻는 것도 있고.
내가 일 등 할 수도 있는 건데 피케이를.
아이 그 요정한테는 안 되지.
왜 안 돼, 요정한테.
아 요정한테는 힘들어.
너는 일단 신화 갑옷이 없어서 물몸이라 너는 그냥 찍히면 뒤져. 야이 세트를 입어도.
아 신화가 이제 만들잖아요. 전까지.
뭐뭐 남았어 지금?
나 린드 칠짜리.
린드 하나 남았어?
음.
그게 쉽지만은 않을 거야 린드가. 매물도 많이 없고. 공허 일 등 하면 신화 준다고요? 어떤 신화? 성물?
변신 변신.
아.
변신 나 얻어야 돼요 지금. 나 지금 중복 두 개거든? 세 개는 만들어놔야 돼 안전빵으로. 나중에 분명히 유일 그거 나올 텐데.
아니 공허 나오면은 어쨌든 그때 가서 이제 너 방송할 때는 한 번씩 들고 가서 하고 해.
아, 안 된다니까. 공호 씨는 일단 차고 있어야 된다고.
야, 이 병신 같은 새끼야. 내가 내 돈 주고 사는데 왜 네가 아예 가져가서 쓰려고 해.
아예 그게 형 우리가 쟁할 때 형이 일단 몸빵 해야 될 거 아니야.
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?
안 돼, 안 돼. 얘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, 씨발.
아이 그러니까 공호 때 안 된다니까.
지금 이거를, 야, 목걸이를 지금.
형 방송할 때만 형 방송할 때만 형 있잖아. <laughs> 형 방송할 때만 일단 형이 차고 방송 끝나면 바로 반납하라고요.
이거 저, 어찌 이거 저,
아니, 아니 요정이 그 차야 된다고 형. 공호가 존나 중요하다고 지금. 그 문제가 아니라니까.
너, 너, 너 자꾸 사람들이 사이버 건달, 사이버 건달 하니까 진짜 네가 건달인지 지금 착각을 하고 빙의를 한 것 같은데.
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.
너 그거 병이야, 리플리.
해야 돼.
아, 너 방송할 때는 빌려줄게.
안 된다니까. 형 반대로 됐어 지금. 형 방송할 때만 형이 다 차고. 아 공호 시즌 끝나면은 형한테 다시 다 반납하니까.
<laughs> 이 새끼야, 저. 아니, 어이가 없네. <laughs> 너 그거 병이라고. 해봤자 씨발 네가 막말로 공허, 공허의 상황 나와도 맨날 씨발 봉축만 캐다가 야 오늘 몇 봉 했냐 길몽아 이지랄만 하는 새끼가 적들 오면은 씨발 놀래갖고 베르키에 손부터 올라가 있는 새끼가 네가 뭐 야이 세트를 차봤자 뭐가 달라진다고.
거기 언제도 안 해.
내가 차는 게 더 이득이지.
그러기 때문에 야이를 내가 야이를 그 저기 애들이 투망 쓰는 걸 내가 봐야 된다고요.
아, 의미 없다고. 내가 차는 게 맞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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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사냥할 때 귀걸이 못 차고 있는데 봐봐, 봐봐. 여기 언제 차야 되는데?
사냥할 때? 아, 그거 아직 안 구했어. 이번 서버 이전 때 살까 생각 중이야.
그 차이 존나 커요.
그래?
기라마로 와봐봐요. 주, 주문서 그 어차피 많으니까 기라마로 와봐봐. 차 차이 존나 커. <clears throat> 이거 이거 빌려줄 테니까 나중에 그 저기 야 야이 할 때 받아봐.
아, 그거 있어. 꺼져. <laughs> 필요 없으니까.
어?
그거 있다고.
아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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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이거 써. 나 어차피 안 쓰니까.
<laughs> 아니, 여기 있다니까? 이거 성령의 귀걸이.
주, 뭐야? 아 있네. 귀걸이 근데 그거 왜 안 차는 거야?
아닌데? 신념의 탑 사 층에서 저거 착용하는 게 저게 아닌데?
너 언제든 저거 차야 돼.
맞아요, 형들? 저거 차야 돼? 신념의 탑 사 층에서?
예? 뭐라고요? 뭐 수령의 귀걸이를 차라고?
그치, 그치. 수, 어, 맞아.
수령의 귀걸이가 뭔데?
저거 있어야 돼. 수령의 귀걸이.
물속성 추가 데미지가 이밖에 안 되는데 이거?
근데 좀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.
무조건 언추로 가는 게 맞지. 아 진짜 다 가입할까? 내가 봤을 때는 그리가 나중에 무조건 십사억 분배해줄 것 같은데 가서 분배라도 좀 받을까?
뭔 십사억.
아 예, 야이 렌탈까? 어, 아 언젠가 분배해줄 거 아니야.
<laughs>
본인이 먹을 건 아닐 거 아니야. 그날만 기다리면서 게임 해야 되나? 십사억에 대한 분배만.
야, 문주야. 근데 너가 top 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쁘진 않아. 좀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top분들 딱 얘기해봐요. 문주가 top으로 가는 거 찬성합니까? 반대합니까? 근데 내가 봤을 때 top 가도 너한테 야이 세트를 렌탈 해주진 않을 것 같은데.
그거는 말이 안 되죠. 내가 메인인데.
<laughs> 왜 말인데?
아니 나도 혈원들의 피땀으로 흘린 거 나도 후려치겠다고. 나도 공짜로 찰 거야. 나도 자격이 있어 메인이기 때문에.
<laughs> 하긴 또 팔집행인데.
아니 갖다 혈원들 갖다 피땀으로 흘려 후려 후려 한번 치겠다는데.
어.
아니 메인들 다 후려쳐, 후려치는데 십사억을 왜 나는 못, 못 치게 하는 거야?
어.
나 당연히 후려쳐야지.
하긴 또 팔집행이 장난도 아니고. 틀린 말은 아니야 또.
메인인데. 너네는 그냥 고기 맹패하고 그냥 뒤지기만 해. 수혜는 내가 볼 테니까.
<laughs>
탑, 탑 혈원들 여러분들 뭐, 뭔 말인지 알아? 분배는 없다.
이 와중에 또 진짠 줄 알고 야이셋 탈라고 top을 간다? 존심도 없네 이문주. <laughs> 그냥 돌려까기 하는 거야 문주는.
자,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도, 도구형 복귀시킨 다음에 도구형 같이 탑으로 갈게요.
<laughs>
자, 탑에 공지합니다. 예, 야히 네 개만 준비해.
아, 근데 진짜 근데 만약에 진짜로 간다고 하면은 재미는 있겠다.
존나 재밌지. 도구야 나랑 같이.
<laughs> 존나 웃기긴 하겠다. 도구랑 문주랑 서로 갖고 와 하고 있지 이제. <laughs> 만약에 딱 가면. <laughs> 번개 형님 휴일인데 안 계신가요? 저희 한번 고민 좀 한번 해보세요. 도구를 탑 총군, 이문주를 탑 부총군 해가지고 그냥 리니지m 살아난다. 전비를 다 구했다고? 쩐댕아? 어떻게 구했어? 아 진짜? 와 지리네. 역시 반탄.